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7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함께요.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자, 올해부터요, 이제 2025년 표가 제자가 되고 제자를 삼자라는 표를 맞췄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이 제자가 되고 제자를 삼기 위한 이 제자도 시리즈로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 첫 시작으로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이전에 우리가 먼저 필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의 신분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야 될 것 같다는 거죠. 우리의 신분이 무엇인지. 그래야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가끔요, 이 미국 분들이 이렇게 영어로 기도하는 걸 보면은요, 이렇게 시작하는 경우를 봅니다. 파더, 이렇게 <laughs> 파더 이렇게 뭐 되게 멋지게 기도하더라고요. 그런데 처음엔 저는요 이렇게 생각했어요. 한국식으로 생각을 하니까 파더, 왜 갓을 뺄까? 파더만 하면 세상 아버지하고 구분이 안 될까? 아, 이 사람들 참 버릇없네 하나님 앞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나고 어떤 미국 문화를 좀 알고 나니까, 아, 이 파더 하고 기도하는 미국 목사님들의 기도, 또 이 미국 성도들이 기도하는 이 기도가요, 더 하나님 앞에 친근하구나, 친근감이 있구나, 진짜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생각하는구나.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가 아니라 아버지, 진짜 이렇게 고백을 하는구나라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예전에 제가 캘리포니아에서 직장 생활을 할 때 저희 아이들이 이제 셋이 있는데, 막내가 유난히 한국말을 잘 못해요. 첫째, 둘째는 잘하는데 막내는 잘 못해요. 좀 어눌해요. 지금도 어눌해요. 근데 제가 이제 퇴근하고 이제 집에 들어가는데 바깥에서 친구들하고 막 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반가워가지고 우리 막내한테 요한아 하고 이렇게 손을 들었거든요. 그랬더니 요한이가요, 저를 딱 보더니 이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 아이는 맞죠. 왜냐하면 자기 생각에는 아빠 hi hello가 한국말로만 안녕하세요라고 생각을 하니까 안녕하세요가 맞는 거예요. 그것도 인사도 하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걸 받는 제 마음이 어떠냐면, 이놈 새끼 뭐지 이거? <laughs> 뭐랄까요? 안녕하세요 그러는데 내 새끼인데? 내 아들인데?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예의를 갖추니까 오히려 제 마음이 어떠냐면 뭔가 이렇게 좀 낯선가? 뭔가 이렇게 약간 거리가 있는 느낌? 그런 마음이 들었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차라리 아빠! 아빠! 그냥 이러면서 아빠! 막 그냥 반말을 해도 그렇게 나한테 다가와서 안기면 차라리 마음이 더 어우 막 기분이 좋을 텐데 안녕하세요 그리고 다시 또 친구들하고 놀아. 그러니까 이게 마음이 이상하더라고요. 자, 이처럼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도 당연히 예의가 있어야겠죠. 예의를 갖춰야 되겠죠. 그런데요, 예의를 갖춰야 될 때도 있지만 어떨 때는 이렇게 자식이 그냥 아빠, 아빠, 아버지 이거보다는 아빠 이러면서 다가올 때가 더 마음이 갈 때가 있다는 거죠. 자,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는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대한 정체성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에서 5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을 때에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 사이는요, 뭐가 있었냐면 죄라는 게 있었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었냐면 율법이라는 게 존재했습니다. 그 율법은 왜 있었냐면요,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기 위한 도구로서 율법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율법 아래에 있는 우리의 신분은요, 늘 어떤 신분이에요? 죄인, 죄인의 신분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죄인의 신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율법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율법을 완벽히 지켜내야 죄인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는 거죠. 오늘 본문의 초등학문이라는 말은 바로 율법과 같은 말입니다. 그런데 4절에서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당신의 아들을 여자의 몸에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바로 우리를 종의 신분에서 아들의 신분으로 바꿔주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럼 이 말씀을 사도 바울은 어떤 구약의 말씀을 근거로 말하였을까요? 이 말씀은 바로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 그것을 근거로 얘기했다는 거죠. 창세기 3장 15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악과 사망의 권세인 사탄을 물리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바로 하나님의 약속, 언약이었다는 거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의 신분은 어떻게 해요? 더 이상 율법 아래에 있는 종의 신분이 아니라 오늘 뭐라 그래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아들의 신분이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성경에서요, 이 아빠라는 말이 나왔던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아빠, 아버지. 야, 이제 간다고 이제 <laughs> 설교 도중에 뛰쳐나와. <laughs> 주여. 방송사고를 일으키는구나, 네가. 해나가 이제 오늘 마지막 예배라고 확실히 가기를 지켜주고 가네요. 예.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종의 신분에서 아들의 신분으로 바꿔주기 위함이었다는 거죠. 갈라디아서 4장 6절을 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네. 사실 이게 우리 한국에서 말하는 아빠라는 근거는 사실은 없어요. 이게 해석을 하면서 아빠라고 했지 무슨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빠가 뭔지 어떻게 알아요? 한국말을 어떻게 알아요? 아바 아버지인데 그 아바라는 뜻의 의미가 우리가 부르는 그 아버지보다는 좀 더 친근한 그런 아버지를 부르는 한 그런 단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분이 그냥 아들의 신분으로 바뀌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을 우리 안에, 그 아들의 영이 누구예요? 바로 성령이죠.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우리의 신분을 바꿔준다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임재해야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파더 할 수 있다는 거죠. 파더. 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계신가요? 아니면 아직도 안녕하세요 <laughs> 아버지라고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아빠, 하나님, 아버지 막 이렇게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아빠 이러고 계신가요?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어디 버릇없이 하나님 앞에 아빠라고 불러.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공적인 예배에서 이렇게 대표로 기도할 때는요, 아빠 이러면 좀 그렇잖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요? 좀 예의를 갖춰야 되겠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뭐 예의를 갖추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개인적으로 기도하는데 그때도 우리 요한이처럼 안녕하세요 이러면 안 되겠죠. 그때 어때요? 아버지, 아빠, 하나님, 그렇게 간절하게 다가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기뻐하신다는 거지요. 예. 여러분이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 되심이 믿어지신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믿어야지, 믿어야지, 믿어야지 그렇게 말로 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그래요 오늘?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인 성령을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셔서 성령이 우리 안에 임재하니까 그제서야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고, 할렐루야, 그제서야 우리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 되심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로마서 1장 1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할렐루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그 믿음은 우리가 믿고 싶다고 우리가 믿어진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우리가 믿어지게 된다는 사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계시기에 그 믿음으로 우리가 믿음에 이른다는 걸 사도 바울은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신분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믿음으로 인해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의 관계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되는 게 아니에요. 다시 돌아가서 이제 우리는 과거의 율법 아래에 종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이제는 성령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새로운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그러면 이제 성령이 우리에게 임했으니까 이제 율법은 안 지켜도 되나요? 이제 율법 안 지키고 살아도 되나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뭐라고 그러셨어요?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 함께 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율법을 완전하게 하셨다는 의미는요, 예수님 본인이 이제는 성령의 모습으로 산 율법이 돼서 우리와 함께 한다는 거죠. 과거의 율법은 뭐예요? 그걸 지키고 행하기만 하면 돼요.
안 지키면 안 되고 무조건 지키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고 안 하고의 문제인 거예요. 형식에 달려 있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율법은요, 이 행위와 형식, 율법의 본질 또한 행위와 형식도 중요하지만 이 율법의 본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우리의 산 율법이 되셔서 이제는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이제는 눈에 보이는 율법만 지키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마음과 생각까지도 성령의 산 율법으로 지켜나가야 된다는 거죠. 이 새로운 율법은요, 어떻게 보면요, 우리를 율법을 더 강력하게 업그레이드 되어서 행위와 형식으로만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뭐예요? 마음과 행위까지도 함께 가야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율법은 살인을 해야 죄인이 되는 것이지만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미워하는 마음만 가져도, 시기하는 마음만 가져도 그게 사람을 죽이는 살인행위라고 얘기하셨어요. 지나가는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기만 해도 간음한 것이고, 남의 것에 가지고 싶은 그런 욕망을 가지기만 해도 도적질한 거예요. 예수님은 얘기하셨어요. 이 말은 더 이상 이제 우리의 삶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된 삶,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삶이 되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새로운 신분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통해 이렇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제 우리는요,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새로운 신분의 삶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요, 가장 큰 우리가 받은 축복입니다. 그런데요, 이 축복은요, 어떤 이 세상의 부귀영화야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어떤 기복적인 성공하고 건강하고 이런 기복적인 축복이 아니라, 오히려 이 축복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이끄심대로 살아가야 하기에 결코 쉬운 길, 편한 길이 아니라는 걸 우리는 또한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쩌면요, 율법을 지키는 행위가 더 편할지 몰라요. 이렇게 예배 나오고 뭐 하라는 거 하고, 그리고 우리 행위만 하면 되잖아요. 내 마음속으로 뭘 생각을 하든지 뭐 어떤 나쁜 생각을 하든지 아무 상관없이 그냥 겉으로 티 안 나게 그냥 거룩한 척 그렇게 행위만 하고 살면 누가 알아요? 아무도 모르죠. 그런데 누가, 성경은 뭐라 그래요? 성령님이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진짜 예수를 믿는다면 여러분 안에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성령님의 이끄심, 그 성령님의 율법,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을 무시하고 성령님의 가르침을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자꾸 하기 시작하면요, 결국은 어떻게 돼요? 형식과 행위는 강조되지만 그 모습은 외식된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은 모습으로 변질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할 거 다 하는 거예요. 헌금도 하고 십일조도 하고 뭐 예배도 드리고 봉사도 하고 할 거 다 하는데 이 마음속에는 다른 걸 품고 있다면 그걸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 성령님이 알고 계신다. 성령님이 마음에 감동을 준다는 거예요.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성령의 찔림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 찔림이 있는데도 그걸 자꾸 무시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아니, 가만히 계세요. 그리고 내 마음대로 자꾸 그렇게 행동하기 시작하면요, 나중에 어떻게 해요? 성령님도 말 안 하세요. 그때는 어떤 상황이 되는 거예요? 화인 맞은 심령이 된다는 거예요. 마음이 굳어버려요. 더 이상 성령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돼요? 점점 형식과 외식으로 가꾸어지면서 결국은 죽음에까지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어떤 죽음요? 제2의 영적인 죽음이라는 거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들어갔을 때 천국을 이루고 살았지만 그들이 죄를 지으면서 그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는 순간 그들은 죄인이 되어버렸죠. 살아있지만 영이 죽은 상태. 근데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님을 거부하고 우리 안에 성령의 이끄심을 자꾸 거부하면은요, 결국 어떻게 돼요? 화인 맞은 심령이 되어서 제2의 영적으로 죽은 심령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 성령을 죽여서 화인 맞으면요, 더 이상 죄 사함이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무서운 말이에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예수님이 다시 또 죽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이 임재한다는 것은요, 가장 큰 축복이고 기쁨이고 우리가 구원받는 가장 행복이지만, 그 성령을 무시하고 성령의 뜻대로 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끝까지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을지만 결국은 영적으로 죽게 되고 나중에는 버림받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좁은 길이고 가시밭길이고 십자가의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고 성령을 받았다고 말하지만 자꾸 편한 길, 쉬운 길을 가려고 하지 않나요? 그리고 늘 그 유혹의 갈림길 앞에서 서 있지 않나요? 그리고 그 갈림길에서 성령의 그 인도하심 때문에, 성령의 그 깨우침 때문에 때로는 불안해하고, 때로는 갈등하고, 때로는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struggle을 하고 살아가지 않나요? 번뇌와 고민을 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어떨 땐 너무 괴롭죠. 성령의 이끄심대로 순종하지 못해서. 분명히 성령님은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나는 자꾸 이렇게 반대로 자꾸 하면서 마음에는 성령의 길을 따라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내 행동은 그렇지 못하니까 마음이 힘들고 괴로울 때가 많죠. 맞습니다. 여전히 율법 아래에 있는 종의 신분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발견하고 있죠. 회개하면서도 또다시 죄악의 길로 가는 연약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실망하고 낙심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어쩌면요, 저는 말씀을 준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러한 struggle이 있는 것이, 이러한 마음의 번뇌와 고뇌가 있는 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축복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축복이에요. 그러한 마음도 없어서 그냥 완전 화인 맞은 건 죽은 거예요. 그러나 아직도 우리 마음에 그런 struggle이 있고, 아직도 주님 뜻대로 살지 못해서 괴로워하고, 아직도 그 연약함 때문에 힘들어하고, 아직도 그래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회개하는 그 모습이 있다면 우리에게는 아직 기회가 있다는 거죠. 할렐루야. 아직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아직 성령의 음성이 들려지신다면, 아직도 성령의 마음의 감동이 있으시다면 여러분 살아있는 거예요. 그게 축복이라는 거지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행복이랍니다. 요즘 많이 불려지는 CCM 찬양 중에 행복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가사 중에 제 가슴이 뭉클했던 가사가 하나 있어요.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젠 더 이상 율법 아래 있는 종의 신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살아가는 건요, 여러분에게 행복이고 축복이에요. 그런데 그 행복과 축복이 때론 나한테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힘든 일도 있다는 거예요. 고난도 있다는 거예요. 어려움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고난과 힘듦과 어려움 속에서 내 자신이 무너지고 연약한 나 자신을 발견하면서도 십자가를 붙들 수 있는 것, 하나님 앞에 다시 무릎 꿇을 수 있는 것, 하나님 앞에 다시 기도할 수 있는 것, 그게 우리의 행복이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대나무를 보면은 어때요? 구부러짐 없이 하늘로 쫙쫙 뻗어 있잖아요. 참 대나무 보면 참 시원해요, 그죠? 그런데요, 그 대나무가 그렇게 하늘로 쫙쫙 곧게 뻗을 수 있는 이유는요, 바로 대나무가 모진 바람과 환경을 겪으면서 마디 마디 마디마다 한마디 매듭을 짓고 또 성장하고, 한마디 매듭을 짓고 또 성장하고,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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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해서 높이까지 올곧게 뻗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나무를 보면요, 미끈하게 쭉 뻗은 대나무는 하나도 없어요. 항상 중간에 마디라는 게 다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디를 자세히 보면요, 참 쪼글쪼글쪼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돼 있어요. 그 한마디를 맺고 나서 다음 마디를 옮겨가는 그 과정이 결코 쉽지 않았다는 거죠. 이처럼 성령님으로 인해 우리의 삶이 대나무가 마디를 맺듯이 그렇게 올곧게 믿음으로 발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발견하고 깨닫고 힘들어하고 하나님 앞에 또 울면서 기도하고, 그러다가도 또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서 또 한 단계 올라가고 또 한 단계 올라가고, 그렇게 매듭을 지으면서 천국을 향해 쭉 올라갈 때에 이 모습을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살아가는 행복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주님 따라가는 여정이 참 힘들지요. 저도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도 성격이요, 이게 뭐 바깥에서는 이렇게 활발하고 막 말도 잘하고 이러니까 이렇게 되게 막 긍정적이고 이럴 것 같은데요, 안 그래요. 저도 완전 triple A입니다. 완전 뭐 사소한 거 하나 가지고도 막 밤에 잠 못 자고 막 신경 쓰고 엄청 저도 예민한 사람이에요.
근데 저도요, 그런 것 때문에 제 삶이 힘들 때가 너무 많았어요. 직장 생활 하면서도 직장 상사가 괴롭혀서 그 하나 때문에 머리털이 다 빠지고 직장을 가기 싫고, 그런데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억지로 가야 되고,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 그런 마음들이 여전히 있어요. 여전히 있는데도 또 참고 가야 되는 그런 struggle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자신이 너무 싫어요. 아, 나는 왜 이렇게 빙닭같이 막 이렇게 바보같이 그런 거 그냥 이겨낼 수 있고 그냥 털어버리면 내 털지 못하고 마음에 두고 혼자 속 썩고, 그러면서 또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목사지만 이렇게 연약합니다, 하나님. 목사지만 이렇게 부족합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십시오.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나를 다시 세워주십시오. 그렇게 성령님 의지하고 말씀 의지하고 다시 또 꾹 누르고 다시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대나무가 마디 맺듯이 또 올라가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길 결코 편한 길, 쉽지 않은 길이지만 우리 주님 가신 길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좀 힘들고 고생스러워도 정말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시고 주님이 우리의 구세주 되신다면 우리 앞에 닥쳐지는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믿음을 지켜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신분을 정확하게 알고 인식하고 성령의 이끄심대로 살아가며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하나 믿음의 매듭을 지을 때에 비로소 우리는 대나무가 쭉쭉 올라가듯이 하나님을 향해 우리도 믿음으로 쭉쭉 성장해 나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앞에 여전히 선택의 길이 있습니다. 크고 편한 길, 쉬운 길, 아니면 어쩌면 좀 불편하고 어려운 길, 고난의 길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준점은요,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가 우리의 기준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길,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길, 그 길을 함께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